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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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워 씨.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십일 대둔산 노즈의 꿈 앞에 섰습니다.
아, 유튜버다.
오늘도 노즈의 꿈 화이팅 하겠습니다. 대둔산 노즈의 꿈 일 피치 올라섰습니다. 이구 서해안님 출발! 출발합니다. 일 피치 도착입니다. 이 피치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투톱, 쓰리톱, 투톱의 향기님, 쓰리톱에 같이 가겠습니다. 아, 이 피치 섰습니다. 이 피치 올라서니까 조망이 조금 열렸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삼 피치입니다. 서해안님 이 피치 출발하셨습니다. 오늘의 세컨 서해안 선배님 이 피치, 이 피치 올라오고 계십니다. 이 피치 텐 비 플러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피치, 이 피치 김진국 선배님 선등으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투톱, 쓰리톱 향기님, 향기님 사, 사구 쓰리톱으로 올라오십니다. 자, 저희는 삼 피치 출발하겠습니다. 피치 도착. 이 사 피치입니다. 사 피치 가는 길. 자, 위에 대둔산 케이블카 상단부입니다. 대둔산의 조망. 서해안 선배님 삼 피치 올라오고 계십니다. 향기 누나 이 피치 올라오고 계십니다. 오늘 세 명이 선등입니다. 저와 삼구사구. 조금만 더 올라오시면은 서해안 선배님 삼 피치 도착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삼 피치에서 오늘의 세컨 서해안 선배님이랑 산이랑 삼 피치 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향기 누님 삼 톱, 삼 톱 이 피치 도착하는 순간입니다. 아유, 쫄린 길 잘 올라오셨습니다.
아우, 떨려, 떨려.
아, 향기님 화이팅! 아, 잘하셨어요.
사 피치 도착입니다. 사 피치는 그냥 릿집게 난이도 없음입니다. 자, 오 피치 앞에 섰습니다. 오 피치 크랙 타고 올라갈 겁니다. 아, 크랙이 삼 호, 사 호, 오 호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힘 좀 바짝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스타트. 피치 도착했습니다. 앞에 팔 피치 쭉선 직벽입니다. 자, 모두들 사 피치까지 올라왔습니다. 후등 세컨 서해안 선배님 올리겠습니다.
거꾸로 강을 거슬러 저 힘찬 연어들처럼 걸어가다 보면
오 피치 크랙 등반 중인 서해안 선배님 엄청 잘 올라오고 계십니다. 난이도는 텐 에이 플러스 텐 비 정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뒤에 삼 구 선등 나서고 계십니다. 서해안 선배님 오 피치 도착하고 계십니다. 피치 올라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자, 저 왼쪽에다가 저기 왼쪽에다 확보해 주십시오. 잠깐만요. 삼 구 선등 진국 선배님 올라오고 계십니다. 진국 선배님도 화이팅입니다. 피치 오 피치 정상입니다. 육 피치 등반 중인 서해안 선배님, 육 피치는 텐 비 같습니다. 텐 비, 텐 씨 마이너 같은 손끝으로 오는 텐 비. 엄청 어렵진 않습니다.
자, 조망 한번 보면서
꽃밭에 누워서 나 쉴 수 있겠지.
테라스 같습니다. 여기는 육 피치 지나서 숲길을 따라 걸어와서 조금 내려오면은 하강 십여 미터 하고 바로 칠 피치, 팔 피치가 보입니다. 저 위에가 오늘의 하이라이트 팔 피치입니다. 하강하고 칠 피치까지 스타트 잘 해보겠습니다. 칠 피치 도착했습니다. 이제 노즈의 꿈 대망의 팔 피치, 팔 피치 크랙만 남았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노즈의 꿈 끝까지 잘 해보겠습니다. 피치, 육 피치에서 이렇게 넘어와서 여기 하강 쌍봉투 있는 데서 하강을 해서 하강 지점에서 바로 우측벽, 우측벽에 칠 피치, 팔 피치가 있습니다. 칠 피치 올라오고 계십니다. 이제 칠 피치 올라오시면은 팔 피치 출발하겠습니다. 대망의 팔 피치, 오늘의 세컨 서해안 선배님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기 캠친 자리 꺾인 부분이 팔 피치, 팔 피치의 crux입니다. 등jamming으로 올라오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등, 등jamming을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등jamming, 등jamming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뒤에 진국 선배님 칠 피치 올라와 계시고 그 뒤에 한기 누나 선등으로 칠 피치 등반 중입니다. 말구, 오늘의 말구는 미키 선배님, 미키 선배님입니다. 사구 belay 중이십니다. 대망의 마지막 팔 피치 진국 선배님 팔 피치 등반 중입니다.
자, 힘든 구간은 다 넘어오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팔피치 정상이 이런 조망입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노즈의 꿈 길 대망의 팔피치 사구 선등자 향기지기님 출발하셨습니다. 무난하게 완등해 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 킥 하셨습니다. 이제 넘어오시면은 완등입니다. 아, 자, 이제 넘어오는 걸로 해서 탑까지 무난히 갈 것으로 예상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이고,
화이팅!
예, 이거 안 되겠네.
와우, 와우, 이야, 축하드립니다. 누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향기지기님 노즈의 꿈길 팔피치 선등 완등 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팔피치 노, 노즈의 꿈길 팔피치 말고 미키 선배님 올라오겠습니다. 오늘 미키 선배님만 올라오시면은 오늘 다섯 명 산이, 서해안 선배님,
빼는 게 문제네.
진국 선배님 선등, 향기지기님 선등, 말고 미키 선배님 이렇게 다섯 명 모두 팔피치 완등입니다.
빼는 게 문제. 야, 어떻게 잘 뜬다.
자, 마지막 캠 빼셨습니다.
우측하고 우측하고 못 빼겠어.
자, 이제 힘 조금만 쓰시면 됩니다. 스태밍 가시면 이제 편해질 겁니다. 스태밍 한번 하시면 됩니다. 자, 무난히 팔 피치
아이, 나와.
말구 미키 선배님 팔 피치
나와, 일로 나와.
어우씨, 뭐야, 부서져.
그러니까 일로 나와.
팔 피치 도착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나와야 돼. 뭐 안 딴다.
땄어요. 딴 데 줄이 걸릴까.
자, 오늘 팔 피치까지 말구 미키 선배님까지 도착하셨습니다.
어, 재밌다. 어, 씨, 깼다가 놓칠까봐. 이게 제일 무서웠어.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잘했어요, 다들.
우.
유튜버 안녕.
아, 조망이 멋있습니다.
어,
아. 자, 오늘 노즈의 꿈길 일에서 팔 피치까지 완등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찬이님 진짜 잘했어.
감사합니다.
네, 너무 잘했어.
오늘 다 잘했어.
진국 선배님도 잘하시고, 어, 향기도 잘하고.
응. 향기님도 잘했어, 왜? 응.
<laughs>
와, 오늘 선등을 세 명이나 했습니다.
응.
음.
모두 안전하게 잘 등반해 주셨습니다.
응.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 화이팅!
화이팅!